의왕더리브비즈원 오월 이 주차 모든 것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우선 의왕더리브비즈원 소개, 프리미엄 다섯 가지, 그리고 추천 매물, 지식산업센터 주변 환경까지 설명드릴게요. 의왕더리브비즈원은 의왕 테크노파크 최소 지식산업센터라는 타이틀로 많은 이들의 관심을 얻어 투자자가 몰리는 곳이고요. 국내 유일한 철도 특구로 현대로템 현대자동차 연구소, 그리고 군포 복합 물류와도 인접해 있고요. 지식산업센터의 특징상 빠른 이동도 중요한 요건인데 이동이 정말 편리한 위치입니다. 또한 분양가도 인근 안양, 군포 지역 대비 저렴한 분양가로 투자에 대한 부담은 줄여주고 안정성, 수익성, 그리고 섹션 오피스로 투자 진입 장벽이 낮은 게 가장 큰 장점으로 꼽히는 의왕더리브비즈원입니다. 다음은 의왕더리브비즈원의 차별적인 프리미엄 다섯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국내 유일한 철도 특구로 첨단 산업 인프라의 집적지입니다. 두 번째는 오백만 원대의 경쟁력 있는 분양가로 안양 군포 지역 대비 저렴한 분양가고요. 세 번째, 의왕시 최초 산업단지로 남북철도 연결 시 의왕철도 특구로 남북 경협의 최대 수혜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지티엑스 및 광역교통망으로 서울 강남권까지 약 이십 분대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아, 다섯 번째 더 있군요. 입주기업 혜택으로 다양한 세제 혜택과 융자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테크노비즈원의 금주 추천 매물입니다. 기숙사 육 층 전용 이십사 제곱미터 원룸이고요. 보증금 천에 월세 오십입니다. 풀옵션 그리고 전망 좋고요. 육 층에 연결된 정원도 있어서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두 번째는요, 지식산업센터 상가입니다. 지하 일 층 전용 사십일 제곱미터 보증금 삼천에 월세 백오십입니다. 유동인구 많고요. 지식산업센터 고정 고객 확보할 수 있고요. 대로변에 위치해 있습니다. 앞서 소개드린 두 개의 매물에 대해 궁금하시면 오른쪽 상단 저희 테크노비즈로 연락 주시고 유튜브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세요. 다음은 이제 주변 환경 설명드릴게요. 국내 유일 철도 특구로 현대로템 현대자동차연구소, 의왕 아이씨디, 군포복합물류센터와 인접해 있습니다. 의왕역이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하며 일, 사 호선 환승이 가능한 금정역까지는 세정거장이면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반경 약 백 미터 내에 네 개의 버스 정류장이 있어 출퇴근하기에도 너무 좋은 모습입니다.
자차 이용 시에는 영동고속도로 진입이 수월해 서울 강남권 약 이십 분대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네, 지금까지 오월 이 주차 지식산업센터의 모든 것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오른쪽 상단 저희 테크노비즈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